비교 불가한 사랑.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시편 23편 4절에서 6절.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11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천사들과 예언자들이 너희에게 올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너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때엔 너희도 보답으로 너희가 세상에서 발견한 그런 것들을 그들에게 주어라. 그리고 너희 자신에게 자문해보라. 언제 그들은 다시 와서 그들 자신의 것을 가져갈 것인가 라고. 도마복음 88장 1절에서 2절. 도처에서 행해지고 있는 원시적인 비교 만능주의는 종교에서까지 파고들고 있다. 르네 지하르. 오늘의 기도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하게 얻기를 원해서 목숨을 버리는 사랑은 맹목적 신앙에서는 절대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하고 유일한 사랑입니다. 마치 목자의 음성을 구별하는 양의 독자적 본능과 같이 공유할 수 없는 개별적 깨달음입니다. 인간의 자유조차 자본과 권력의 가치로 비교해서 인간이 마땅히 소유해야 하는 독립성과 유일성을 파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죽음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인간 생명의 유일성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하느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원수와 같은 자본 만능주의에서 보호받게 하시고 선한 목자가 목숨을 버리며 받들었던 사람의 고유한 독립적 가치를 잊지 않는 예수의 사람들이 되어 이웃까지 살려내는 기적이 오늘 우리의 삶에 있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